이 두 분이 낙찰받은 우리 회원님이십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김종율 아카데미의 엔피엘 그리고 경매 기초반 강사님인 라라님이 아, 결정적인 도움을 주셨습니다. 예, 물건도 괜찮았지만 예, 그걸 아주 여유있게 입찰할 수 있게끔 도와주셨죠. 어떻게 했죠?
네. 일단 이게 일 순위 근저당권이 있었고 이 순위 개인 근저당권이 있었어요. 그래서 그 개인 근저당권의 채권자랑 협의를 해가지고 그 좀 높은 금액을 되게 할인을 많이 받아서 매수를 수강생분한테 해드리는 거죠.
이억 돈 받을 채권을 오천만 원대.
오천만 원대. <laughs> 네, 오천만 원대.
예, 그럼 앞에 선순위 채권은 얼마였어요? 사억, 사억 오천이를 씁시다.
사억 오천 정도라고 얘기했고, 네.
그 사억 오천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오천오백에 산 거니까 실제로는 한 육억 초반에 상가를 매입한 셈이네요.
네.
맞습니까?
예, 맞습니다.
예.
안내.
예, 배당길 통지서가 왔고요.
네. 이억 원에 대해서 저희가 할인받아 샀지만은 배당은 그 받을 수 있는 금액만큼 다 배당을 받는 거고, 오늘은 그 채권자로서 배당을 받는 날이라서 법원에 왔습니다.
야, 그러면 오늘 고기 먹는 날이네요.
네. 소고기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예, 맞습니다.
<laughs>
그러니까 오늘 이제 배당이 확정되고 배당을 받으면 그럼 이제 투자금 회수가 이제 확정이 되는 그런 날이네요.
네, 맞아요. 네, 맞죠. 네.